에스겔 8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교독합니다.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유다의 장로들은 내 앞에 앉아 있는데 주 여호와의 권능이 거기에서 내게 내리기로 내가 보니 불같은 형상이 있더라. 그 허리 아래의 모양은 불같고 허리 위에는 광채가 나서 단쇠 같은데 그가 손 같은 것을 펴서 내 머리털 한 모슴을 잡으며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천지 사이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환상 가운데에 나를 이끌어 예루살렘으로 가서 안뜰로 들어가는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영광이 거기에 있는데 내가 들에서 본 모습과 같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제 너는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라 하시기로 내가 눈을 들어 북쪽을 바라보니 제단문 어귀 북쪽에 그 질투의 우상이 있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행하는 일을 보느냐. 그들이 여기에서 크게 가증한 일을 행하여 나로 내 성소를 멀리 떠나게 하느니라. 너는 다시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나를 이끌고 뜰 문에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 담을 헐라 하시기로 내가 그 담을 허니 한 문이 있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들어가서 그들이 거기에서 행하는 가증하고 악한 일을 보라 하시기로 내가 들어가 보니 각양 곤충과 가증한 짐승과 이스라엘 족속의 모든 우상을 그 사방 벽에 그렸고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 중 70명이 그 앞에 섰으며 사반의 아들 야아사냐도 그 가운데 섰고 각기 손에 향로를 들었는데 향연이 구름같이 오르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의 장로들이 각각 그 우상의 방안 어두운 가운데서 행한 것을 네가 보았느냐. 그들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를 보지 아니하시며 여호와께서 이 땅을 버리셨다 하느니라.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다시 그들이 행하는 바 다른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전으로 들어가는 북문에 이르시기로 보니 거기에 여인들이 앉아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그것을 보았느냐. 너는 또 이보다 더 큰 가증한 일을 보리라 하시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여호와의 성전 안뜰에 들어가시니라. 보라, 여호와의 성전 문 곧 현관과 제단 사이에서 약 25명이 여호와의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보았느냐? 유다 족속이 여기에서 행한 가증한 일을 적다 하겠느냐? 그들이 그 땅을 폭행으로 채우고 또다시 내 노여움을 일으키며 심지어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느니라. 같이요. 그러므로 나도 분노로 갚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도 아니하리니 그들이 큰 소리로 내 귀에 부르짖을지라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광을 배웠고 하나님께로부터 선지자로서 그렇게 부르심 받아 사명을 이제 수행하게 된 것이 이제 4장부터 첫 번째 그 사역이었습니다. 7장까지 이제 한 텀이 이제 끝났다 볼 수가 있어요. 4장부터 7장까지. 그리고 이제 8장을 보면 이제 두 번째 텀이 시작됐다라고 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1절 보면 여섯째 해 여섯째 달 초닷새에 나는 집에 앉았고, 그러니까 6년째라고 그러죠. 에스겔이 소명을 받을 때가 5년째였습니다. 그러니까 BC 593년, 592년 요간인데 지금 이제 여섯째 해라고 하는 거 보니까 1년이 흘러서 BC 591년 뭐 정도 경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다 알다시피 뭐 에스겔 그 당시 사람들은 몰랐겠지만 지금 한 6년 뒤면 이제 예루살렘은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카운트다운이 이제 하나씩 떨어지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 텀이 시작되는데 사실 1년의 텀이 이제 길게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요. 이 첫 번째 이 텀 중에 어떤 이 미션이 있었냐면 에스겔이 왼쪽으로 누워서 그 이스라엘의 죄를 390일 동안 담당하고 오른쪽으로 누워서 40일 동안 유다의 죄를 담당하는 그런 이 퍼포먼스와도 같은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게 이제 390일, 40일 하면 1년 조금 넘는 시간이니까 어쩌면 이제 그 모든 텀이 다 끝난 이제 상황인 겁니다. 그러니까 공백이 있다기보다는 지금 그 첫 번째 텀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한 1년이 넘는 시간을 유화했던 것이고, 그리고 그 사역이 이제 종결되면서 이제 두 번째 텀으로 진행이 되는 거예요. 첫 번째 사역의 마지막은 이제 7장에 이스라엘은 이제 끝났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선포였죠. 오늘 이제 8장의 두 번째 사역이 시작이 되는데 그 끝났다라고 하는 그 이유를 우리가 적나라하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런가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에스겔을 환상 가운데로 이번엔 예루살렘 성전을 보게 하십니다. 지금 에스겔이 이제 환상 가운데 봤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몸은 지금 계속 이 바벨론 땅에 지금 머물러 있는 것이고 환상 가운데서 이상으로서 이제 보는 것이죠. 근데 이 장면을 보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자행되는 게 너무나 기가 막힙니다.
예루살렘 성전은 그 어느 것보다도, 물론 하나님께서 어디나 계시지만 그 어느 것보다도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두셨다라고 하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바로 그곳인데, 근데 가장 거룩하고 가장 정결하고 가장 깨끗해야 될 곳이 가장 더럽혀진 그런 모습으로 오늘 나타나 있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에스겔 눈앞에 그려진 예루살렘 성전의 모양은 지금 어떤 모양인가 볼 때 3절 보면, 하나님께서 이제 이상 가운데, 환상 가운데 에스겔을 예루살렘으로 이제 데려다 놓잖아요. 그래서 북향한 문에 이르시니, 3절 하반절 보면 거기에는 질투의 우상, 곧 질투를 일어나게 하는 우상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지금 이제 성전으로 들어가는 북쪽 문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아마 성전 북쪽 문으로 들어간 것처럼 보여요. 근데 거기 딱 보니까 질투를 일으키는 이상이 있다, 우상이 있다. 아니 지금 성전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있을 리가 없는데, 근데 분명히 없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질투를 일으키게 하는 그런 우상이 버젓이 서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가 끝이 아닙니다. 7절 또 이하를 한번 보세요. 그가 나를 이끌고 뜰문에 이르시기로, 이제 그래서 이제 성전 뜰로 들어갔어요. 이르시기로 내가 본즉 담에 구멍이 있더라. 그 구멍이 있어서 그 구멍을 이제 헐어 보니까 이스라엘의 70 장로가 뭐 하고 있냐면 우상을 섬기고 있더라. 우상을 섬기고 있더라. 아주 은밀하게. 이스라엘의 70 장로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그 지도자들 전부를 지금 이야기하는 내용입니다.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의 70명의 장로를 세워서 그렇게 이제 함께 모세와 동역을 하게 했었죠. 바로 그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자들이, 어른들이 그들부터 타락했다. 아니 어른들이면 젊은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고 젊은 사람들이 어긋나면 어른들이 바로잡고 어른들이 우리가 제대로 해야 된다라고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오히려 그 사람들이 우상 숭배를 버젓이 하고 있더라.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뭐 두 번 볼 것도 없는 거죠. 근데 또 그 정도만이 아니에요. 14절을 보면 여인들이 나와요. 여인들이 앉아서 14절 하반절 담무스를 위하여 애곡하더라. 담무스는 누구냐면 바벨론의 우상이에요. 바벨론의 신입니다. 농사를 주관하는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 그 바벨론의 신을 위해서 울더라, 애곡하더라. 이제 담무스가 이제 죽고 뭐 그래서 뭐 다시 뭐 회복이 돼서 농사를 짓게 하는 어떤 그런 게 있었나 봐요. 잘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이 바벨론의 우상을 세상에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섬기고 있는 것이고, 심지어 이제 여인들이 애곡했다라고 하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그 당시의 세계관에서는 남편들이 다 허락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인들뿐 아니라 남자들까지도 온 지금 아주 그냥 밑바닥에 이르기까지 다 우상을 섬기는 엉망진창의 모습으로 변질돼 버렸다는 거죠. 자, 16절 이하를 또 봅시다.
이제 성전 안뜰로 들어갔어요. 성전 안뜰로 딱 들어갔는데 현관과 제단 사이에 25명이 나옵니다. 성전 안뜰이라고 하는 것은 이들은 제사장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제사장들이에요. 제사장들이 근데 뭐 하고 있어요? 제사장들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제사를 주관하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과도 같은 그런 모습으로서 구약에 자리매김하고 있는 사람들인데, 근데 이 제사장들이 지금 성전을 등지고 낯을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태양에게 예배하더라. 16절, 그죠? 와, 아니, 제사장이 이 정도면 이건 끝까지 간 겁니다. 정말 끝까지 간 거예요. 그래서 7장에 끝났다라고 하는 게 전혀 과언이 아니고 과한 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정말 이게 실제로 이렇게 자행되고 있었다면 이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생각하시겠어요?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분노는 우리가 충분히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거 완전히 하나님을 모욕하고 성전을 더럽히는 행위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 노여움을 일으켰다 그러죠. 나뭇가지를 그 코에 두었다. 연기가 막 코에 들어오면 막 맵잖아요. 눈물이 막 나옵니다. 그 정도로 하나님이 견딜 수 없는 이제 그런 모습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노는 너무나 당연하다. 읽으면서 야, 정말 설마 이 정도였을까 이런 생각이 정말 들 정도죠. 환상주기니까 사실 뭐 이 정도는 아닌데 그 내면의 것들을 이 환상 속에서 보여주신 걸 수도 있고요. 그러나 실제로 정말 이러한 모습이 자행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역사적으로도 보면 그 이전의 일이지만 아하스 왕 때 성전 번제단 외에 다른 번제단을 성전에 버젓이 늘여놓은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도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럴까라고 할 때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사람들이 이스라엘의 모습이고 이스라엘의 타락상이 이제 그렇다는 것이에요. 뭐 어쨌든지 간에 이렇게 성전 안에서까지 자행되는 이 우상숭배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가 우리 마음 가운데 깊이 깨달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성경 고린도전서 3장 16절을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성전이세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성전된 사람들이 되었다 말씀하시죠. 그래서 너희는 너희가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와 함께 성전으로 지어진 존재들이다. 하나님의 영광의 임재가 우리 가운데 있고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으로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우리가 마치 이 에스겔 8장과도 같이 우상을 들여다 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추구하고 섬기고 의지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눈길 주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혹시 정말 이게 우리의 모습이었구나. 우리 교회 공동체의 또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돌아보면서 우리 죄를 회개하고 오늘도 오직 우리를 구원하시는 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을 의지하여 그렇게 주님 앞에 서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